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암송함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이 없으면 핑계가 생긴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물으실 때 우리는 자꾸 핑계거리를 찾습니다. 안 되는 이유, 힘든 이유, 실패의 이유. 그러나 주님은 핑계가 아니라 나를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밤 실패와 절망과 좌절의 핑계를 찾는 밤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다시금 걷겠다는 고백이 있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실 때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다시 출발하고 싶습니다. 다시 나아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밤이 되십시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믿음이 없어지면 핑계가 생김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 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를 인도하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그렇기에 나 또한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핑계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문제를 넘어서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걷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이 밤도 믿음으로 서기를 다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위로와 평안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